자, 녹화 시작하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먹자 먹여드리겠습니다. 다들 열쇠 준비해주세요. 아수, 아서 마누라님이 아서님이세요. 네. 여러분들 다 팬 먹자 끄시고요. 만약에 팬 먹자 켜, 켜두시는 분 계시면 그 순간 스틸 다 갑니다. 진짜. 제 비제이 생활 끝날 때까지 스틸 할 겁니다. 자, 갑니다. 지금 캠, 캠에 문제가 생겨서 찌직거려가지고 이렇게 구석쟁이에다 놨는데, 자, 갈게요. 얘는 그냥 임팩트로 잡겠습니다. 임팩트로. 오케이. 아니다, Awakening 쓰자. 어디 갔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Go go. 엥? 쳐야 돼요? 하드수, 네, 찢어 발겨졌어요. 그냥 일 페이지에서 끝났습니다. 아, 반반은 쳐야 되는구나. 아이고, 빨리 나와주시고요. Awakening 끝납니다. 얼른 나와주세요. Awakening이 이십 초 남았습니다. 열쇠, 열쇠, 열쇠. 아, 피해를 이거 Awakening으로 조져야 되는데. 아, 조졌다. 조졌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 조졌습니다. 자, 너는 컷이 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어, 그냥 찢었습니다. 요르문간드로 그냥 찢을 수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뭔가 빈 거 같다. 아니겠죠? 팬 먹으신 거 아니죠? 좋습니다. 카루타 어깨빵이요? 카루타 어깨빵은 가능해요. 가능한데 오래 걸릴 거예요, 아마. 오래 걸릴 겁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카루타 어깨빵은. 한번 찍긴 할게요. 리부트 먹자는 격수한테 뭘 해주나요? 리부트도 먹자가 있습니까, 일단? 벨루는 잡을 때 죽어있으면 못 받는데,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벨룸 때는. Awakening 준비하고 가겠습니다. 자, 자, 오케이, 끝났습니다. 열쇠 하나 사시고요. 네. 리부트 먹자 매냐를 팔고 있어요. 아, 그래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쭈브님 무한스틸 갑니다. <laughs> 아니, 왜 먹고 계세요? <laughs> 왜 먹고 계시죠? 옆에서 왼쪽에서 맛있게 먹고 계시던데 무슨 일이세요 도대체? 제 거 먹은 건데. 아니, 이거 조각 단체 보상이 있어요. 와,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너무 하시네. 무한스틸 가야 됩니까 진짜로? 하... 지금 또, 또 어웨이크닝 시간 줄이죠. 아, 글렀습니다. 쭈뿌님은 아무래도 무한스틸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아니, 왜 드시지 말라는데 드십니까? 내비 두겠습니다. 아, 어쩔 수 없죠. 아니, 먹지 말라는데 먹는 건 뭐지 또. 내비 둘게요. 악마형 개 강퇴하고 나 끼워줘. <laughs> 포션 먹었습니다. 네. 인기도 좀 한번 볼게요. 이분 혹시 막 나쁜 사람인가? 나쁜 사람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죄송하다고 계속 그러시는데. 야, 이 개새끼야. 인기도 마이너스 사면은 이 씹새끼야. 아까도 먹었지. 이 개새끼야. 넌 뒤졌어 진짜로. 쭈브 쭈브 다들 기억해주세요. 이 새끼 진짜 무한스틸 갑니다. 아, 이 새끼 상습범이네. 인기도 마이너스네. 아, 개새끼 진짜. 어, 계열받아. 쭈브. 쭈브였죠. 쭈브. 찾기 쭈브. 이 새끼가 몰래 처먹고 있어. 어쩐지. 먹지 말라는데 먹는 거 자체가 이상하긴 했어. 이 새끼들은 인기도로 그냥 딱 제 지금 메모장 적었어요. 쭈브. 앞으로 심심할 때 컨텐츠로 쭈브 그냥 스틸 가겠습니다. 아, 개새끼 진짜. 계열받네. 인기도가 딱 사람 평가하기 좋아요. 마이너스 한 몇십 그 정도면 상습범이고요. 마이너스 몇, 마이너스 사 저 정도면은 진짜 레전드입니다. 저게 더 나쁜 새끼들이에요. 쭈브 지금 메모장에 적어놨어요. 아, 진짜. 어떻게든 먹여주려고 하면은 하, 은혜를 모릅니다. 은혜를. 아. 그래, 그렇게 몇천 마이너스는 그게 아니에요. 본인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일부러 그러시거나 아니면 인기돌 마이너스를 진짜 사거나 그런 분들이신데 그 정도면 오케이. 자, 잡았습니다. 오해라고요? 뭐야, 쭈브님 왜 거기 있습니까? 오해 맞아요?
오해야, 뭐야. 또 이런 마음 약해지잖아요. 다 주워 먹어요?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진짜. 흑기팡 뒤졌어, 진짜. 이 새끼도 마이너스 삼이야. 어우, 진짜 개짜증난다, <laughs> 진짜. 뒤질래? 뒤질래, 진짜로? 쭈부님, 아우, 진짜 쭈부님은 뭐 오해라, 아, 아니야, 적어둘래. 쭈부. 흑기팡. 흑기팡, 이 개새끼, 진짜. 어, 개새끼들이 진짜. 왜 이렇게 나를 건드려. 이 개, 하, 욕할 수도 없고, 진짜. 흑기팡 개새끼. 아, 흑지팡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개새끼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어, 죽여버리고 싶다. 흑기팡 한 일곱 개 먹은 것 같은데. 와, 진짜 쓰레기 아니냐? 너는 펫도 없는 것 같아. 펫도 없어, 펫도. 그냥 지 손으로 제트 눌러서 먹은 거 아니야. 어, 진짜 씨별 받습니다. 예. 이게 스카니아예요, 여러분들. 아, 진짜. 일나 먹었어요, 진짜. 일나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아, 개같네, 정말. 아, 형, 카톡. 카톡은 또 뭐야? 카톡 보여줄 수 있어. 또 뭔 개소리야. 일나를 먹은 건 또 뭐야. 아, 여러분들. 이게 스카니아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스카니아의 실태예요, 진짜로. 여러분들은 스카니아 혹시라도 메이플 하고 계신 분들은 스카니아로 올 생각 절대 하지 마십시오. <laughs> 진짜. 지금 캠까지 이렇게 말썽이라서 캠을 크게 안 키웠는데, 아무튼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이거 유튜브에 올릴만한데 유튜브에 한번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